직장인이 고가의 수입차를 살 때 운용리스로 사는 것이 맞는 건가? 오늘도 재미난 문의가 들어와 있어서 이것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직장인이 고가의 수입차인 포르쉐 718 박스터 한 1억 4천 하는 것을 운용리스로 36개월로 운용하다가 반납을 좀 하겠다. 씨유카에서 운용리스에 대해서 약간 부정적인 견해로 이야기를 많이 주셨던데 혹시라도 이렇게 계획을 한다면 문제가 되지는 않을까요? 가장 먼저 눈에 딱 띄었던 것은 직장인 운용리스 36개월 후에 반납. 직장인이 고가의 수입차를 살 때 과연 운용리스로 사는 것이 맞는 건가? 구매 조건이라고 하면 현금이거나 할부이거나 리스이거나 렌트이거나 이렇게 될 겁니다. 직장인이 1억 4천짜리 차량을 구매하기는 쉽지는 않죠. 아마도 제가 유추건데 이분은 우리가 10대 기업에 다니는 연봉 1억 이상의 금액을 받는 분이면 분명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니면 뭐 부모님이 잘 살아서 소비자분께 금액을 대줄 수 있는 여력이 되거나 아니면 투자를 잘 하셔서 본인이 현금 여유가 있는 직장인 정도가 되겠죠. 연봉이라고 해서 1억 받는다고 하면 실제로 월 받는 금액이 한 650만 원에서 700만 원 정도 됩니다. 나머지는 뭐 세금으로 나가게 되고 320 몇만 원 정도를 리스를 하게 되는데 쉽지 않죠. 두 번째로 운용리스로 하겠다. 아마도 제가 유추를 할 때는 이런 상황일 겁니다. 수입차 딜러와 포르쉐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더니 3년 정도에서 보증금 30에 잔존가치 30% 정도가 들어가면 나중에 차량을 정리를 할 때 보증금을 4,200만 원 정도를 다시 돌려받을 수 있으니까 다시 새로운 차로 보증금 내고 들어가서 다른 차 타면 되지 않겠느냐 판매를 할 때 설명을 들었고, 여기서 이제 세 번째 제가 봤던 3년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보통 신차급 차량들이 3년이면 페이스리프트이거나 세대 교체가 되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영향을 받지 않았나. 일단은 제 첫 느낌과 이 글에 대한 배경에 대한 부분은 일단은 이야기를 드리고, 리스 견적 보이시죠? 포르쉐 718 박스터의 2.5S 모델 정도로 보면 맞을 것 같고요. 이전비까지 합치면 1억 4,600 정도가 됩니다. 보증금을 한 30% 정도 들어가 보니까 잔존가치가 4,215만 원. 좋은 기준으로 놓고 봤었을 때 이율 3.9% 정도에 36개월을 때렸더니 324만 원 정도를 매달 내면 된다. 3년 뒤에 반납을 하게 되면 동일한 비슷한 차량 1억 5천 내외의 차량으로 갈아타는 플랜으로 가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324만 원을 차값으로 낸다는 것은 유지비용 뭐 150에서 200 정도와 본인이 수입차를 타고 다니면서 본인 스스로 수입차 빨을 내기 위해서 들어가는 일종의 비용, 이런 것까지 합치면 2배 정도는 들어가는데 1억에 650만 원 받는 분의 거의 대다수를 이 금액으로 내야 된다는 이야기겠죠. 이게 그러면 이분이 생각하듯이 이게 베스트 초이스일까요?
그러면 제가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까요? 현금으로 구매하실 수도 있겠죠. 충분히 여유가 있으신 분이라면 1억 4,628만 원 정도를 현금으로 내고 구입을 하면 끝나는 건데, 할부로 놓고 본다면 3.9%에 4,125만 원을 선수금으로 놓고 보자 이거죠. 잔금으로 얼마냐? 1억 500만 원을 3.9%로 36개월로 대출이자 계산기에 집어넣어봤더니 대략 310만 원 정도로 36개월 정도가 나옵니다. 매달 310만 원 가까이를 내면 1억 1,432만 원이 나온다는 이야기입니다. 단순하게 놓고 본다 하더라도 리스보다는 할부가 지금 유리한 것 아니겠습니까? 여기에서 끝이 아닙니다. 이분이 할부로 해서 이 차를 36개월 뒤는 본인 차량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차량을 만약에 중고차로 판매를 한다. 그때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이 차량의 포르쉐처럼 인기 있는 차량으로 비교를 해봤었을 때 매년 10%의 감가가 일어난다고 봤었을 때 대략 9,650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 중고차 딜러에게 판매를 해야 되는 거니까 한 8,800만 원 정도 받는다고 해도 4,125만 원 보증금을 받는 리스보다 2배 이상은 본인이 받을 수 있는데요. 이분이 리스 하는 거는 엄청나게 손해인데요. 이거를 월별로 쓰는 지출로 한번 놓고 본다면 뭐 차세니 기름값이니 이런 거 빼고 324만 원의 리스료를 내야 됩니다. 그런데 할부로 놓고 봤었을 때 310만 원에서 중고차 가격 환산을 해서 보니까 얼마냐? 157만 원꼴로 들어가는 꼴이 됩니다. 대략 168만 원이 이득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분이 회사를 다니면서도 고위공직자의 직원이거나 아니면 정말로 내가 내 명의로 할 수 없는 상황, 내가 정말로 재산이 너무 많아서 재산을 숨겨야 된다든지 아니면 내가 부대비용, 국민연금이라 이런 것들이 엄청 올라갈 것 같아가지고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168만 원을 돈을 더 내가면서 이분이 타야 될 이유는 없는 것 같은데요. 그러면 사업자나 이런 사람들 왜 리스를 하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할부를 해야 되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저는 당연하게 이렇게 대답을 하겠죠. 사업자는 다르죠. 매년 차값으로는 한 800만 원, 그리고 부대 비용으로는 700만 원 정도, 1,500만 원을 최대한 돌려받을 수 있는 48개월이나 60개월로 길게 해서 충분하게 비용 처리를 하셔라. 그리고 남은 비용은 내년으로 2월 시켜서 마지막에 충분하게 타고 인수를 해가면서 비용 처리를 해도 늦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 리스가 적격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던 겁니다. 하지만 이 분처럼 직장인인 경우에는 중고차라도 사면 350만 원까지 연말정산에 반영을 시켜주지만 리스나 렌트 같은 경우에는 일반 직장인에게는 반영되는 부분이 전혀 없어요.
그냥 이거는 날리는 비용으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왜 직장인 분들이 리스를 선호를 하느냐? 첫 번째는 잘 모르기 때문에 수입차는 타고 싶고 자기가 본인이 하고 싶은 차를 타고는 싶은데 자기 신용만 있고 괜찮은 직장에 다니면 보증 없이 차량만 된다면 바로바로 나옵니다. 초기 인수 비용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무서운 줄 모르고 차량을 인수하게 된다는 이야기고요. 두 번째는 수입차를 인수할 수 있는 경로가 결국은 본인이 알아보거나 아니면 주변에 있는 지인에게 물어보거나 수입차 매장에 가서 신차 딜러를 만나게 되면 어떠한 상황이 일어나느냐, 이분처럼 이렇게 상담 내용을 가지고 온다는 얘기죠. 리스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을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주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부분이 당신에게 매력적인지에 대해서만 먹기 좋은 부분만 이야기를 해준다는 이야기입니다. 신차 영업사원들이 입에 발린 듯이 이야기를 하는 그 수많은 멘트 중에 하나가 그대로 다 적용되어 있는 그 내용을 믿고 저에게 요청을 하신 거고, 이런 대로 그대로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똑같은 조건에 할부를 했을 때에 비해 2배 이상의 금액을 지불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나는 이런 포르쉐 정도를 탈 수 있다, 36개월에 내가 그냥 간단하게 타다가 반납해버리겠다 하는, 제가 보기에는 허세예요. 젊은 분들이 충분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고, 이런 상담을 제가 대단히 많이 받습니다. 플렉스 하시고 싶으면 보다 더 현명하게 플렉스 하시라는 이야기입니다. 본인에게 차를 주세요. 그거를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왜 굳이 157만 원 주면 살 수 있는 차를 324만 원 주고 본인한테 플렉스 하시냐고요. 그 168만 원을 여러분이 좋아하는 친구들에게 매달 밥을 사거나 아니면 부모님에게 똑같은 차를 한 대 더 플렉스 하실 수 있어요. 제가 열변을 토하는 이유는 이겁니다. 인수하기는 좋아요. 금방 먹기는 좋습니다. 하지만 내야 되는 대가가 너무 혹독하니까 하지 마세요. 리스라는 상품은 개인 사업자나 법인 사업자에게 대단히 유용한 상품입니다. 끝까지 잘 타고 비용 처리 깔끔하게 한다면 이보다 좋은 상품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직장인들 보고 제가 절대로 리스하지 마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더 좋은 조건이 있습니다. 자, 소비자분 답이 됐을까요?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이겁니다. 리스는 나쁜 제도는 아니다. 하지만 직장인에게는 엄청나게 손해를 일으키는 상품이 될 수 있다. 이거 꼭 명심해 주시고요. 이 차 사서 본인이 스스로가 이 포르쉐처럼 멋지게 보이시려면 그 똑같은 324만 원으로 똑같은 차를 한 대 더 플렉스 하세요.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운용리스 해가지고 똑같은 질문 하시면 대답 안 할 겁니다. 이 영상만 보내드릴 거예요. 자, 여기까지 씨유카TV의 정진환이었습니다.